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금성탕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금은 쇠금, 성은 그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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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은 끓을 탕, 지는 못지, 연못지입니다. 쇠로 만든 성과 끓는 연못이란 그런 말이죠. 방비가 아주 견고한 성을 뜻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 말은 한서의 괴통전에 실려 있습니다. 그 진시황제가 죽고 어리석은 2세 황제가 즉위하자 전국시대 육강국의 후예들이 군사를 일으켜 고을의 우두머리를 죽이고 관청을 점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무신이라는 사람이 조나라의 옛 땅을 평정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모사 괴통은 범양현령 서공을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또께서는 지금 매우 위급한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사또께서 현령으로 재임한 동안 진나라의 가혹한 형벌로 인해 억울하게 죄인이 된 사람들이 사또를 죽일 기회만 노리고 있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제가 사또를 대신해서 지금 세력이 한창인 무신군을 만나 싸우지 않고 땅이나 성을 손에 넣을 수 있는 계책을 말해주면 그는 틀림없이 사또를 후대할 것입니다. 그럼 나를 위해 수고해 주시오. 이리하여 무신군을 찾아간 괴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범양현령이 항복할 경우 그 현령을 푸대접한다면 다른 현령들은 군비를 강화하여 금성탕지에 철벽 수비를 굳히고 대항해 싸울 것입니다. 그러니 범양현령을 극진히 맞이하여 그로 하여금 각지의 현령들을 찾아보게 하십시오. 그러면 그들은 모두 싸우지 않고 기꺼이 항복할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쇠처럼 단단한 성벽, 성과 그리고 성 주변에 펄펄 끓는 물이 가득 차 있는 그러한 난공불락의 성을 나타내는 금성탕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